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고선생입니다. 어, 오늘 함께 해볼 얘기는 허리디스크 파열이라는 제목입니다. 아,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실제적으로 작년 여름에 허리디스크가 파열돼서 되게 많이 고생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자세의 중요성을 좀 빨리 깨우치고 평소 자세를 좀 많이 신경을 써서 이런, 어, 상황은 오지 않게끔, 음, 했으면, 어, 좋겠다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우리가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은 어, 운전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앉아서 학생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공부를 주로 앉아서 하고, 우리가 회사에서도 직장에서도 앉아있는 시간이 많죠. 그러면 앉아있는 시간 동안에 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나면 십 분을 쉰다든지 이런 시간에 일어나서 좀 뭔가 몸을 움직이면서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안 하고 오히려 나쁜 자세로 숙여서 자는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이, 이 습관이 사실 뭐 한두 번 그렇게 한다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죠. 근데 우리가 지금 뭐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이 자세가 계속 계속 안 좋은 나쁜 자세가 이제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에는 이제, 어, 그 이제 그 힘듦을 견디지 못하고 이제 디스크가 터지는 거죠. 그래서 음, 이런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장거리 운전에서 조금 이런 안전 자세에서 평소 생활 습관에서 조금 조금씩 이런 걸 좀 가늠하고 이 본인이 좀 관리를 하면 어, 저처럼 그렇게 뭐 디스크가 터지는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아마 이 터지기 전 단계에서는 여러분들 좀 불편함이 느껴지는 단계가 있을 거예요. 어, 다리가 조금 당긴다든지, 뭐 약간 저린 느낌이 든다든지, 뭐 오랜 기간 이렇게 앉아 있다가 운전하고 있다 일어나면 허리가 빨리 안 펴지는 느낌이 든다든지, 약간 이런 전조 증상이 있는데 이거를 무시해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거리 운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특히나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 이러다 말겠지, 뭐 약간 그런 좀 아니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음, 고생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그게 견디지 못하고 이제 파열이 되는 이제 상황이 된 거였죠. 그래서 이 파열이 되고 나면 여러분들, 어, 정말 그, 그 제 감각이, 예, 문제가 생기는 정도라면은 빠른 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다리, 발가락 움직임이 전혀 이게 안, 내 맘대로 안 된다든지, 뭐 대소변에 문제가 생기든지 이러면 바로 선택의 여지 없이 수술을 바로 응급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아니어서 일단은 참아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로는 이렇게 굽히는 숙이는 자세가 당연히 안 됐었죠. 예, 안 됐고 걷는 것 자체도 운동을 하라지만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아팠어요. 예, 근데 참고 걸었었죠. 그래서 일상의 모든 것들이 보면 우리가 허리가, 이게 허리가 아파 보면 아, 이 허리가 정말 이게 숙여주지 않고 뭔가 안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라는 거를 그때 느끼게 됩니다. 예, 평소에는 그 감사함을 우리가 모르죠, 그죠? 그래서 음, 디스크 파열되고 나서는 정말 어, 너무 답답했어요. 그래서 어, 파열한 순간에는 좀 안정을 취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때 그 파열인지를 모르고 사실은 그냥 아프니까 그냥 어, 정형외과 가서 물리치료 받고 그때 당시는 바로 씨티를 찍은 것도 아니었고 해가지고 어, 약 먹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파열인지를 나중에 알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나 그렇다라면은 어, 빨리 상태부터 엑스레이 찍어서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는 이제 파열인지 모른 상태에서 어, 이걸 경험한 거라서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당시 해결 방법은 이거였어요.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는지 바로 수술하는지. 근데 제가 저도 막 이제 정보 검색을 했겠죠. 근데 어, 수술을 하는 케이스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감각의 문제, 대소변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 그거는 신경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그거는 본인의 선택 여지 없이 해야 됩니다. 근데 어, 어, 물리치료를 받는다든지 한의원에서 추나치료를 받는다든지 또 신경외과에서 신경주사를 맞는다든지 약물치료나 뭐 도수치료나 이렇게 운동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다 해봤는데 수술 빼고는 다 해봤는데 이게 어, 한순간에 그 조금은 또 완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결국은 해결 방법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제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려고 해도 사실 조금 두렵죠. 그 허리라는 게 수술했다 해서 말끔히 낫고 금방 물론 그 통증은 좀 줄어들겠지만은 단시간에 줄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왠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느낌 들어서 이것 또한 우리가 뭐 고혈압, 뭐 당뇨 약을 먹듯이 그죠? 그걸 평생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극복하면 또 안 먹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장기적으로 그 병, 병을 다스리듯이 약간 저도 그런 느낌이 관리를 해야 되는 병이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를 한번 이겨내 보자. 운동을 하면서 이겨내 보자. 그런 언젠가는 또 정형외과 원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거는 그, 걷기만 하면 낫는 병이다. 단지 지금은 통증이 있지만 어, 계속 걸어주면 낫는 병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믿고 실천을 해보기로 한 거죠. 그래서 어, 그 견디는 동안에는 음, 지금은 이제 일 년이 지나서 일상생활이 다 가능하지만 견디는 동안에는 어, 많이 통증이 있을 때는 또 좀 누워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무조건 매일매일 이제 걷기 운동을 만 번씩 하고 그 다음에 뭐 필요하면 약을 또 먹고 통증이 있을 땐 약을 먹고 뭐 물리치료도 일부 하고 한의원도 한번 가보고 어, 신경주사도 맞아보고 근데 그게 그때뿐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아 이게 운동으로 해결해야 되고 내가 자세를 고쳐야 되구나 이런 거를 이제 어, 몸소 느끼게 됐죠. 그래서 아, 답답한 마음에 저도 많이 찾아봤는데 결국은 음, 스스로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그거더라고요. 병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상에서 우리가 앉아있을 때 보면 허리를 아무래도 이제 구부정하게 많이 앉아있을 거예요. 뭐 소파에 앉을 때도 그렇고 그게 어, 되게 우리가 엄마들이 잔소리하는 것처럼 아, 또 잔소리한다 이렇게 들을 수 있지만 사실 그게 아파 보면 그게 정말 맞는 말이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자, 본인의 자세에 되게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좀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일부러라도 그 알람을 해놓고라도 일어나서 어, 십 분 정도는 또 좀 걷는다든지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어, 그 자세에서 조금 몸을 좀 이제 위치를 조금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나쁜 습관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우리가 무슨 뭐 바닥에 뭐가 떨어졌다 해도 저도 예전 같으면 퍽 치워, 빨리 막 확 치웠거든요. 성질이 급하니까. 근데 그것조차도 이제, 어, 먼저 무릎을 굽힌다든지 이제 자세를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이제 움직인다는 거죠. 근데 그만큼 이제 아파 봤으니까 이제, 어, 절실히 그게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운동을 하고요. 스트레칭 가까운 거 그 외에 뭐 요가라든지 필라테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권하긴 하는데 사실 처음에는 너무 아프니까 이런 것조차도 겁이 나서 못했어요. 그게 그 자체가 이 자세를 내가 지금 할 수 없다라는 그 생각에 되게 두렵기도 하고 아파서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하라면 조금은 할 수는 있겠는데 이것조차도 이제 자기에게 맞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그런, 음, 감각이나 이런 느끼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주관적이기 때문에 자신한테 맞는 운동을 하나씩 찾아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걷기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서 낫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그래서, 어, 여러분이 그 평소에 앉아있는 이 자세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 몸은 계속 나이가 들수록 당연히 이게 굳어지지, 이게 유연해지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뭐 필요하다면 요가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 나는 어떤 자세를 하고 있지 평소에, 어, 나는 얼마나 하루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허리가 지금 조금 무리가 간다, 뭔가 뻐근하고 안 좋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라면 이렇게 그 단계가 지나가면 파열이라는 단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미리 에, 이 스트레칭 하시면서 운동하고, 그리고 조금 더 불편함이 있다 이러면 물리치료라든지 이렇게 도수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병행하면서 조금 관리를 해주시는 게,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저처럼 이렇게 고생하지 않고, 어, 뭐 수술할 일은 당연히 없겠죠. 근데 우리가, 어, 나이가 들어가면 다 이렇게 많이 쓰는 부분에 대해서 과하게 또 이렇게, 어, 무리하게 쓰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어, 뭔가 문제가 몸에서 생길 수가 있겠죠. 예, 또, 어, 우리가 물건도 오래 쓰면 그런, 음, 그죠? 날, 낡듯이 우리 사람도 당연히 이제 노화가 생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내 몸을 다스리고 살려면은 조금, 음, 일상생활에 대해서, 어, 그냥 마구 몸을 쓰는 게 아니라 조금씩 생각하면서 조금이라도 좋은 자세, 나에게 좋은 음식 이런 것들로 조금 더 관리를 하면 나중에 큰 고생을 하지 않겠죠. 예, 그래서 미리미리, 예, 예방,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허리에 관련된 허리 디스크 파열을 제가 경험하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아, 나 허리가 지금 조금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면 나 이거 수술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아니면 파열을 혹시나 하신 분이 이, 이 영상을 본다라면, 어, 시간이, 어, 필요하지만, 예, 충분히 극복이 된다라는 거 열심히 운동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작년에 여러분 그, 그 당시 상황이, 어, 저는 이제, 어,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서서 영상도 찍고 뭐 출석 확인도 하고 이런 것들이, 어, 노트북 서서 이렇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수업을 직접 이제 한 것보다는 영상으로서 그때 당시는 많이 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그래서, 어, 음, 출근이 아닌 재택으로 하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또 가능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황은 여러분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게 적용을 하시면 되고, 어, 이게 수술 않고, 하지 않고도, 어, 극복은 할 수 있다라는 거, 단지 통증을 좀 참아야 되겠죠. 어, 그런 것들은 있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참고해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